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나서스 대 바루스예요. 바루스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거야? 아, W 찍으려다가. 오케이. 마나순환 팔찌. 맛있게 마나 25 먹었죠? 아, 인베에서 수확이 없네. 아이디 문재앙 123. 제가 오늘 죽일 놈은 이 새끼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약간 전 대통령을 죽이자니 조금 그러네. 무섭네. 네? 근데 바루스를 이기려면은 기본적으로 한 방에 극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그리고 바루스의 Q를 피할 수 있는, 아니면 Q 쓰기 전에 죽이던가 그런 챔프가 필요한데, 이게 나서스는 짤짤이라 저는 좆된 것 같습니다. 일단 마저는 두 개 들었어요. 최선을 다해 해볼게요. 안 된다 싶으면은, 어우 이 새끼 안녕? 이 새끼 뭐야?
영겁의 시간이
와, 띠바 빠생! 역겹네 이 새끼. CS나 드세요. 와, 진짜 재앙이다. 씨발 개새끼야.
내 인내
와, 와, 살려줘.
시험하지 마시오.
아, 형, 형. 오케이, 콩콩이 딜. 아, 나 bottom 돌고 있네. 이거 좆됐어요. 이거 저희 top에 안 오겠다는 신호거든요? 네, 이거만 먹자. 제발.
순환의 일부 이 순환은 여기까지.
오케이.
First
아, 진짜 존나게 힘듭니다.
double kill.
쭉 빼서 이거 피만 잘. 엄마야. 아, 이건 아니지. 한 대만 더. 아, 그래도 bottom이 잘해주고 있어요. CS 뭐 먹을 생각은 하지 말죠. 일단 게임을 이겨야 되니까. 진짜 재앙이다, top한테. 어? 저 바루스를 밴하든가 해야지. 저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top에 원거리 챔프하는 새끼들이 가장 띠꺼워. 빠세! 오, 이거는 잡았죠?
한 대?
과거의
아, <laughs> 새끼. 뭐, 지가 무슨 어마어마한, 어? 아이, 석근이. 미남이야?
소멸해라.
오케이! 석근이. 우, 전혀 미남 아님. 추남임. 하지만, 이렇게 해도 저는 계속 힘들어요.
죽은 존재 무덤으로
그러니까 얘가 여기 bottom 두 개를, 여기 밑에 쪽 두 개를 먹는 것부터가 이제 저한테 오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여기서 잘 버텨주기만 하면은 저희 팀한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딜템 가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탱템. 얘한테 죽지만 말자. 얘한테도 죽지만 말자.
저들의 죽음이
그것만 하겠습니다. 닌탑 가고. Bottom carry해줘야 돼. 어? 니들이 잘해야 된다. 이렇게 현상금 찍어주면은, 아, 나 잘 컸구나. 죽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와드를 박아주고. 이거는 이번 판은 2선만 할게요, 그냥. 그냥 이거 CS나 받아 먹어야겠어. 빠세. 아, 또 지랄할라 그러네, 저거. 오케이! 죽여봐. 달달합니다.
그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오케이! 아, 개꿀. 아, 이거 먹고 싶다. 하지만 참아야 하느니라. 어? 이거 못 가나? 못 가네. 그냥, 몰라.
암흑이 없이는
가버려. 신발이나 갑시다. 이 새끼 템트리가 내셔? 첫 템? 쭉 빼야지, 쭉 빼야지, 너는. 와, 미쳤다. 개멋있다. 우와. 와, 아지르 형. 간지는 났지만 한 놈도 못 잡았어, 지금.
삶과 죽음 그 영생이 있나.
간지만 나, 간지만. 아유, 뭐 때리면 아플 것 같아? 아, CS 좀.
죽음을 몰고 온다.
만만하지, 재앙아. 나도 너 만만해, 임마. 이 선만 할게요. <laughs> 저 아이디가 제가 볼 때 초딩인 것 같거든요. 정치에 대해서 뭘 알고 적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 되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저한테 킬도 주고.
신의 은총에 따라
아하. 재민이. 그래. 많이 때려봐. 우후! 다 맞추네, 이 새끼. 빠세! 하지만 난 mana가 무한이라는 거. CS 비슷하죠? 이렇게 두드려 맞았는데 CS가 비슷한 챔프. 이것이 나서스입니다. 무상성. 아, 나 진짜 그레이브즈는 상성이 있지. 2대1은 상성이 없는 챔프가 어딨냐? 또 문도도 죽는다, 2대1은. 아, CS 맛있죠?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저는 CS만 먹으면 됩니다. 빠생! 오케이. 맛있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
어? 안 아픈데? 저는 그레이브즈만 조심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다이브 쳐도 안 죽어. 나 6렙이라. 궁극기 있어가지고. 궁극기하고 포션 빨면서 살아가면 되죠. 그레이브즈는 W 하면 데미지 안 바뀌고.
끝나지
쫄지 맙시다. 딜교 제가 더 좋아요. 난 피흡이 있거든. 아, 얘 잡자.
안 될 것
뭐 어디까지? 여기까지 날릴 수 있어? 아! 아하! 재앙이 형 잘 가고.
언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콩콩이 데미지. 궁기 일부러 안 썼어요. 안 써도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위험했죠. 궁기는 쓸 걸 그랬다, 처음부터. 제가 지금 딜이 없어가지고.
수백 년 동안
아생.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텔을 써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쫄지마, 쫄지마.
학살 중입니다.
어허.
과거의
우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야, 미쳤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4kill입니다. 예. 바루스 상대로 4kill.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났죠. 그냥 라인이나 빡빡 밀죠.
약속
어차피 내가 원하는 건 스택이 아니야.
무너뜨릴 수 있다.
게임을 이기는 거. 재앙이 형 어때? 모기가 딱 간, 뭐냐, 문 수준이 아니죠. 이 정도면은 거미가 문 수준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미래를 비추는
빠생.
더블 킬.
아프지? 우! 우! 이렇게 딱 약 올리고.
슈퍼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제 재앙이 형도 포기했죠, 이제. 그레이브즈도 안 오죠, 이제. 요 정도? 안 맞네. 빠생.
야위어
재앙이 형, 두드리 맞아. 아따.
후회 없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안 되지? 그니까. 게임에서 중요한 거.
제압되었습니다.
압박? No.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한테 안 당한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가 그레이브즈한테 잘 버텼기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서스를 하면 마음이 편해. 우후.
그 사이에
됐죠? 튀어, 튀어. 달려, 달려, 달려. 아, 근데 너무 약하다. 아, 내가 이게 심파가 나왔으면은, 아, 그냥 집에 안 가야 돼.
이 영혼을 증오하구나.
둘 다 잡든가 뭐 하나라도 컷 했을 텐데.
달달하네. CS. CS도 비슷하죠 지금. 하루 종일 두드려 맞고 2짤만 했는데 진짜 나서스가 사기예요. 이거 티어 올리기 진짜 좋아.
난 시간을 초월한다.
그냥 대충 해도 다 이겨. 진짜 제이스나 다리우스는 진짜 열심히 노력해야 반반 갈까 말까 하는데 얘는 정글 위치 보면서 이짤 날리고 하니까 신경 쓸 게 없어. 막 그렇게 스택 신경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좋아 얘.
은총에 따라
오호, 이제 원코 나왔네.
먼지
오호, 잘 맞춰. 형 킬 먹으러 와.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
W.
전장의 지배자.
진짜 개사기죠. GG. 아, 너무 쉽네. 아, 진짜 게임이 이렇게 쉬워? 나이스.